삼월 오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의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과 세 제자들이 산에서 내려와 보니 큰 무리에 둘러싸여 제자들이 서기관들과 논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발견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보고 놀라며 달려와서 인사합니다. 이에 자기 아들이 귀신 들려 정신이 분열되는 것을 지켜보던 한 아버지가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였습니다. 이 아버지는 제자들에게 가서 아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달라고 간청했지만 제자들은 할 수 없었습니다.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은 자신이 택한 제자들이 무기력한 것을 보시고 책망하셨습니다. 마치 세상이 교회를 향하여 구원의 도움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데 교회가 그것을 보며 우리는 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귀신 들린 아들의 아버지는 예수님께 나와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라고 간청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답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대답을 들은 아버지가 소리를 지르면서 즉각 반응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에 예수님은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자 귀신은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아이는 온전히 나았습니다. 제자들이 따로 있을 때 예수님께 자신들의 실패의 이유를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 외에는 다른 해답이 없다고 아주 간단하게 대답하셨습니다. 다른 사본에는 금식이라는 단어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받지 못했습니까? 아닙니다. 이미 그들은 예수님이 둘씩 짝지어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예수님께 그 능력을 받았고 복음을 전할 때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얼마나 주셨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과 계속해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지 않으면 우리는 말만 하는 사람이 될 뿐이지 권세 있는 사람은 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기도로만 해결할 수 있는 어려운 상황을 자주 맞이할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여는 열쇠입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의지해야 하며 또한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겸손하게 그러나 확신을 갖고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이 땅에 하나님의 일을 진척시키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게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해치는 사탄의 노력을 차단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자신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맞추어 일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을 마주하고 있습니까? 그 무엇도 기도를 대신하지는 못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값싸게 얻어지는 승리가 없음을 깨닫습니다. 당면한 문제 앞에서 승리를 주실 수 있도록 기도의 대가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을 의뢰하며 겸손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